안녕하세요 유배자 여러분, 엑지TV 엑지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 광산 가이드 제2탄 광산에서 얻을 수 있는 대표적인 currency 화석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석과 공명기 구하는 방법, 종류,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저의 여섯 번째 영상 광산 가이드 제2탄 화석 공명기 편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광산에서 얻을 수 있는 대표적인 currency 화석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석들은 광산의 지형에 따라 등장하는 화석의 종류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노리는 화석이 있다면 그 화석이 등장하는 장소로 가야 합니다. 지역에 따라 발견 가능한 화석의 목록은 위의 표와 같습니다. 원하는 지역을 찾기 위해서는 광산 지도의 아래쪽에다가 지역의 이름을 검색하시면 표시가 됩니다. 그 지역에서 탐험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생긴 돌덩이와 은닉함에서 화석과 공명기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중 노란색으로 적혀있는 화석들은 다이너마이트를 이용하여 부술 수 있는 벽 뒤쪽에만 존재합니다. 부서진 벽의 경우에는 카트가 가지 않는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새길 파밍 공략 영상 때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지역에 랜덤하게 등장하는 화석들도 존재하는데 이 화석들의 공통점은 비싼 값에 거래되는 귀한 화석들이란 것입니다. 랜덤하게 등장되는 화석들은 위의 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공명기에 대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공명기는 1구부터 4구 공명기가 있으며 연금술과 혼돈 공명기로 나누어집니다. 1구, 2구, 3구, 4구는 화석을 끼울 수 있는 구멍을 뜻합니다. 연금술 공명기는 일반 아이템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혼돈 공명기는 레어 아이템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화석들은 각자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화석은 아이템을 제작할 때 특정 속성을 등장시키는 용도로 많이 쓰입니다. 우선 자주 사용되는 화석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광화석, 냉기, 화염, 번개 저항을 등장하게 해줍니다. 온전한 화석, 생명력 옵션을 등장하게 해줍니다. 전율의 화석, 이동속도 옵션을 등장하게 해줍니다. 각종 저항, 생명력, 이동속도 옵션을 등장하게 해주는 화석들로서 보통 장화 제작에 사용됩니다. 화염, 번개, 냉기 속성 부여 확률을 높여주는 그을린 금속성 차디찬 화석은 각 저항을 얻을 때도 사용하며 대표적으로 투구에다가 사용해 주변 적의 화염, 번개, 냉기 저항 마이너스 9% 옵션을 얻기 위해 사용합니다. 뾰족한 화석, 물리 속성을 등장시킵니다. 대표적으로 투구에서 주변 적이 받는 물리피해 9% 증가 옵션을 얻기 위해 사용합니다. 특이한 화석, 카오스 속성을 등장시킵니다. 역시나 투구에서 주변 적의 카오스 저항 마이너스 9% 옵션을 얻기 위해 사용합니다. 조밀한 화석, 에너지 실드 속성을 등장시킵니다. 보통 허리띠에서 갑옷에서 얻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 30% 증가 옵션을 얻기 위해 사용합니다. 에테르 화석, 시전 속성을 등장시키며 주로 무기에서 장착된 스킬로 주는 주문 피해 20% 증폭 옵션을 얻을 때 사용합니다.
톱니 화석, 공격 속성을 등장시킵니다. 주로 갑옷에서 갑옷에 장착된 공격의 총 마나 소모 마이너스 15 옵션을 얻기 위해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회오리 바람 빌드가 많이 사용합니다. 속박의 화석, 소환수 오라 속성을 등장시키며 주로 엘더 베이스 뼈투구의 소환수 생명력, 피해 보조 혹은 신발에서 망령 레벨 플러스 1을 얻기 위해 사용합니다. 자주 사용되는 화석이 있다면 반대로 자주 사용되지 않는 화석도 있습니다. 빛나는 화석, 마나 속성을 등장시킵니다. 부식된 화석, 출혈 중독 속성을 등장시킵니다. 이 두 가지는 화석으로 얻을 수 있는 옵션이 그다지 좋지 않아서 자주 사용하지 않습니다. 얽혀든 화석, 모든 화석 속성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옵션이 있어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뒤덮인 화석, 흰 홈이 등장하게 해주지만 자주 등장하지 않으며 홈의 색도 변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피얼록 화석, 바알 속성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바알 스킬을 주력으로 쓰는 빌드가 별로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고가 아이템 제작에 사용되는 화석과 고가의 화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석작을 하여 고가 아이템을 제작하기 전에 사용하는 화석으로는 인챈트된 화석, 완벽한 화석, 도금된 화석이 있습니다. 인챈트된 화석, 투구, 장갑, 장화에 사용되며 미궁에서 얻을 수 있는 인챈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통은 장화에 사용됩니다. 투구는 너무 많은 인챈트가 존재하고 장화에는 원하는 인챈트를 충분히 노려볼만 하기 때문에 사용됩니다. 완벽한 화석, 퀄리티를 붙일 수 있는 아이템에 사용 가능하며 최대 30%까지 붙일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제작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사용해 퀄리티를 최대한으로 올려줍니다. 도금된 화석, NPC에게 판매할 때 아이템의 가격을 올려주며 운이 좋을 시 최대 거울 파편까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판매하려는 목적으로 보통 사용하지 않으며 도금된 화석을 사용 후 제작을 하면 옵션이 잘 뜬다는 미신이 있어 많이들 사용합니다. 다음은 화석 자체만으로도 비싼 고가의 화석들입니다. 축성된 화석, 아이템 제작 시 높은 등급의 등장 확률을 높여줍니다. 고가의 화석들과 같이 사용하며 최대한 높은 등급을 띄울 때 사용합니다. 공허의 화석, 심연 주얼을 장착할 수 있는 심연홈을 등장시켜줍니다. 참고로 심연홈은 전미어 옵션입니다. 연마된 화석, 장착된 gem 레벨 관련 옵션을 등장시켜줍니다. 장착된 힘, 지능, 민첩 스킬 gem 레벨 플러스 1 옵션을 얻기 위해 사용합니다. 분열된 화석, 아이템을 복사해줍니다. 거울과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사용 시 아이템 옵션이 무작위로 변경되며 복사됩니다. 화석 사용 시 옵션은 변하지만 인챈트, 퀄리티, 홈의 연결, 색깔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높은 퀄리티, 비싼 인챈트, 하얀 홈 작업이 된 아이템에 다른 화석과 함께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상형 문자 화석입니다. 주월과 지도 이외의 아이템에 사용 가능하며 타락된 에센스 몬스터에게 얻을 수 있는 광기, 경악, 선망, 발작의 에센스 사용 시 등장하는 옵션을 등장시킵니다. 이렇게 광산에서 나오는 화석들과 공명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직접 화석작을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광산 가이드 제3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